제주의 D단조. 고은. 당신을 표현하기에는 언제나 형용사밖에는 없다. 바로부터 바까지 돌아온 지선상의 여수와 같다. 싱그러운 눈의 외로움. 등 뒤에서 비오는 소리. 또한 햇물이 흐르는 계단의 정적. 어떤 기쁨에라도 슬픔이 섞인다. 그리고는 아름다운 여자를 잉태한 젊은 어머니의 해변. 오늘 저 하마의 꽃이라도 지는 흐린 날. 어제의 빈몸으로 떠나는구나. 그러나 아무것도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. 바람이 분다.